법주님, 저 그 청국장 분말 그거 하나만 주문해 주세요.
네. 아, 분말.
네.
그리고 <laughs>
저도요.
법주님, 저는 청국장으로 주문해 주세요.
그래, 청국장 너무 맛있어요.
된장도 있나요?
아, 그럼 된장도 있어요. 청국장 있는데 된장이 있어야죠.
지리산 청정꿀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010-8322-5013.
네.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 그리고 한남동 관저 압수수색 영장이 법원에서 발부가 됐습니다.
아, 네. 이러쩌나. 자, 이럴 때는요. 그 삼국지 거기도 나오지만 일단 시간이 누구 편인가를 봐야 됩니다. 시간이 누구 편인가를 봐야 되기 때문에 버틸 수만 있으면 버텨라. 버틸 수만 있으면 버텨라. 시간은 여기 목성한테 준 게 아니고 시간은 자, 나 윤석열이야. 나는 왕이야. 현재. 시간은 목성이 아니라 왕편입니다. 나 윤석열이야. 또 을사년도 마찬가지입니다. 뱀이 와서 을사년에 뱀이 와서 토끼를 잡아먹는 물상입니다. 토끼가 누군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될 거고요. 자, 이 사람 경자생입니다. 자는 독수리요 매입니다. 뱀을 잡아먹는 거는 독수리나 매는 하강에서 뱀을 잡아먹습니다. 그런데 하강하기 전에 예리하게 이 시간을 잽니다. 언제 밑으로 하강해서 뱀을 낚아찰지. 그런데 뱀이 토끼까지 잡고 있다면 승산은 더 대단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뭐 정치 또 하는 얘기지만 초년이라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9단 10단입니다. 아, 9단도 저기 목성 가진 사람 보고 9단이라고 하는데 이분보다 더 높은 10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뱀이 토끼를 잡으러 올 날이 조만간 있게 된다. 정치 초년생이 아니고 정치 10단, 쌤쌤 10단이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예.
여기 조금 부연 설명하자면 지금 법주님께서 목시성이라고 하신 것은 지금 이재명 대표, 예, 그 이시성의 나무 목자를 가져와서 목시성이라고 말씀을 주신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자, 아듀 우리가 이제 영화에도 보면은 끝날 때는 아듀 하지 않아요? 아듀 2024년에 액땜했습니다. 이분은. 오늘이 마지막 31일입니다. 이거 내일 가서 연초에 하면은 이 윤통한테 여기 재수 온 붙은 겁니다. 연말에 차라리 털고 가길 잘한 겁니다. 잘 모르지만 자꾸 체포니 뭐 압수니 뭐 이렇게 해서 쌍코피 터지게 이분을 갖다 압박을 하는 것 같은데 어쩌면 윤통이 이거를 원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포승줄에, 응? 포승줄에 끌려가서 싸움을 할 때, 자, 포승줄에 끌려가서 쌍코피 터진다. 싸움을 할 때 일단 어린애들이 또 골목대장이나 할 때는 딱 해서 왜 코피가 터지게 하면 코피 터진 사람이 이기잖아요. 고도에 볼 때 3차에도 불응하고 4차, 5차가 있다면 이분이 원하는 거로 보입니다. 윤통이 어쩌면 원하는 패일 수도 있습니다. 너희들이 와서 저기를 하라. 그러니까 현재 쌍코피 터진 거는 진 것이 아니고 고도의 명리적인 해석으로 볼 때 고도의 이 전략을 하는 거라고 봅니다. 어차피 내가 이런 상황이라면. 자, 설명이 좀 부족한지 몰라서 다시 재차 얘기하겠습니다. 저 법주가 윤통의 사주를 풀어보면서 윤통이 비상계엄 이후 그동안에 이렇게 행보를 보면은 윤통 스스로 어차피 내가 이렇게 고립이 될 것 같으면 윤통 스스로 이렇게 포승줄에 잡혀가겠다. 피를 부르는 거다. 나는 쌍코피 박 터졌지만 니들은 대단한 피를 흘리게 된다는 거를, 피를 부르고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윤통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자유 민주주의를 위해서, 또 우리 민족의 제단에, 우리 조국의 제단에 윤 스스로 내가 제물이 되겠다. 내가 제물이 되겠다. 이거는 마치 자기가 스스로 결심을 한 겁니다. 저기 뭐야, 광화문 가면 그 전광훈 목사님이 계시잖아요. 성경에 대해서 제가 잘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너 네 자식, 그게 이삭이던가, 네 자식을 제물로 바쳐라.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두 말도 없이 네, 하나님께서 딱 제물로 바치라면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했단 말이에요. 그랬듯이 윤통 스스로가 자기가 스스로 우리 대한민국 조국의 제단에 스스로 제물로 바쳐지는 것이라고 명리에서는 봅니다. 신의 경지, 뭐 어떤 입, 서 있는 신, 신의 경지라고 하겠죠. 그걸 우리가 입신이라고 합니다. 신의 경지에 있는 겁니다. 요약을 하면 윤통의 팔자는 검찰총장 시절에도 여러분이 보셨겠지만 어제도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겨놓고 싸우는 거다. 이겨놓고 싸우는 거다. 어쩌면 윤 대통령께서 박근혜 대통령하고 조금 사주가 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머, 이거 떨어졌네.
초록은 동색이라고 했듯이 작년 10월 26일 날 우리 박정희 대통령 각하 그 추도식에 그 윤 대통령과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정말 친한 친구처럼 어쩌면 오누이처럼 다정한 모습으로 국민 여러분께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께, 국민 여러분께 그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여러 가지 걱정을 불식시킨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랬듯이 다른 부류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우리가 결혼도 하고 또 회사는 합작으로도 하고 동업도 하고 뭐 M&A도 하고 여러 관계가 있지만 그 어떤 정치적 동지 입장에서 작년에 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심하십시오. 하다못해 대기업에 우리 영면하신 이병철 회장님, 또 그 현대 회장님, 정주영 회장님 이런 분들도 역술인을 참관시켜서 그 신입사원을 뽑을 때 이렇게 사주를 보고 이렇게 했다는 일화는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최악의 경우 윤통과 결국 그 똔똔이라고 봅니다. 윤통과 그 목시성은 같은 배합이라고 보는데 이는 누군가 하나는 이렇게 꼭 목숨을 끊어서가 아니라 누군가 하나는 죽어야지만이 저는 해결이 된다고 봅니다. 아유, 제가 흥분을 해서 조금 적인데 어쨌든 시간은 목성한테라기보다 윤통한테 있는 거니까 잘 해결을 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제가 말을 막 지금 하다가 흥분을 해서 이 물과 기름에 사주를 놓고 저번에도 분석을 했듯이 흥분을 했는데 제 얘기를 잘 들으셨잖아요. 이 정치적으로 잘 아시는 우리 박사님께서 좀 더 누군가는 죽어야지 되는 거거든요. 이거를 조금 시청자분들이 잘 <laughs> 알아들을 수 있게 저는 흥분만 했습니다. 좀 설명을 좀 이어가 주시면 어떨까요? 음? 제가 그냥 대나가나 막 떠들었는데 <laughs> 흥분하다 보니까는 이 서두 이런 걸 잊어먹은 것 같아요. 말머리도 그렇고. 응? 그래서 어쨌든 물과 기름처럼 반드시 누군가는 하나 죽어야만 이 해결이 될 것 같기에 매우 걱정스럽고 비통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응? 물과 기름을 이렇게 좀 떼내야 될 텐데 이거 누가 떼내야 될지, 아니면 아예 물이 되든지 아니면 아예 기름이 되든지, 응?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요즘 그 우리 법주님 방송을 쭉 보시면은 이재명 대표와 관계돼서는 그 이재명이라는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이씨나 목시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러는지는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판단이 서슬이라고 봅니다. 이런 방송을 하다 보면 특히 정치 방송은 여러 가지 이렇게 외풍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점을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는 사주상으로 충 중에서도 충이다. 이 둘은 물과 기름이다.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쓰러져야만이 이 싸움은 끝난다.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렇게 제가 해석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 중에 윤통과 박근혜 대통령의 사주가 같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뭐 결혼을 앞둔 남녀관계, 동업을 하고 있는 사업자라든지 또 정치적 관계에 있는 동지들 관계는 이 합의된 사주가 매우 중요한데, 이런 이제 충이 들어오는 사주가 되면은 문제가 되지요. 예를 들자면 이번에 뭐 국민의 힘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표결에서 그 찬성에 참여했던 그 국회의원들은 윤석열 대통령과는 충이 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법주님 제가 이렇게 해독해드렸는데 괜찮습니까?
네, 너무 잘하고 계시고요. 늘 든든합니다.
네.
<laughs> 저는 열받으면 막 앞이 뭔지 뒤이 뭔지 막 그냥 열만 내는데 좀 자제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다음 질문은 이 참 이번 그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 청구, 그리고 관저 압수수색 청구, 영장 청구는 뭐 당연히 발부가 될 것으로 법주님께서도 예상을 하셨고, 많은 분들이 세 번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 수순을 밟을 거로 봤습니다만은, 그런데 여기서 이제 특이한 사항이 이 민주당에서 체포영장 청구를 중앙지검에 해야 되는데 이 서부지법에 청구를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이 서부지법 출신이 조금 전에 또 말씀드렸던 이 마헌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정계선 헌법재판관 후보자가 이 서부지방법원 출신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했다라는 의혹을 받고 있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이 의문을 갖는 부분 중에 하나가 하필 왜 이 0시에, 그러니까 30일 0시가 되는 거죠. 이 30일 0시에 이 소위 말한 이 체포영장 청구를 했느냐. 이 통상적으로 이제 아침 9시나 아침 10시나 이렇게 넣는데, 이
네. 네. 네.
바로 날짜가 넘어가는 그 0시에 또 중앙지방법원이 아닌 서부지방법원에 넣었단 말이죠.
0시. 예.
여기에 대해서는 이거 명리학적으로 봤을 때 왜 0시일까요?
예, 0은 유에서 무고 무에서 육입니다. 태극에서 얘기할 때.
예.
0은 그리고 제로이지만 귀신입니다. 이 귀신 안에는 인간의 장난이 들으면서도 영적 세계에서는 이거는 무효입니다. 사의 폐입니다. 사. 사의 폐인데 그러나 귀신을 이겨내는 것이 인간의 장난입니다. 인간의 장난질만 막아내면 이거는 무효다. 어제 그 사람들이 192라는 숫자를 갖고 와서 제가 3일, 1 더하기 2는 3이라고 했습니다.
예.
3, 그리고 12, 1 더하기 2니까 10에서 13일 날 3일, 3, 조만간 3, 귀신이 곡할 일이 있을 거라는데 어쨌든 3일 후에 귀신이 곡할 일이 터졌습니다.
예.
그리고 1, 2이기 때문에 12 또는 13일 내 반드시 귀신이 곡할 일이 생길 거라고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기운에 의해서 0이라는 오늘 그 시간에 넣은 거라고 봅니다. 전이현상입니다. 악이고 선이고 전이현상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그 수에는. 그러니까 12, 13, 12, 13에 반드시 인간의 장난질이 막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무효가 되도록 막아야 합니다. 이거는 사회패니까 이 0이 또한 천심입니다. 민심의 천심. 그러니 우리 국민이 이거를 1, 2, 1, 3에서 막아내야 합니다.
그럼 법주님, 그러면 이 인간의 장난, 이 인간의 장난을 막아낼 수 있는 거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네. 할 수 있습니다.
일구등 연등인가요? 아니면 무엇인가요?
예, 그것도 이제 들어갑니다.
예.
그것도 들어가지만, 자, 그 이스라엘에서 하는 거, 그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뭐 인간의 장난질에는 인간의 장난질을 막아내는 인간의 힘이 들어가면 됩니다. 우리 천심, 민심이 들어가면은 인간의 장난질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 태극기 애민, 애국 국민들은 너무나 착합니다. 이 인간의 장난질을 그냥 봐주는데 이번에는 봐주면 안 됩니다. 이 인간의 아무리 신사 같은 마음이고 착한 마음이라도 인간의 장난질을 우리 천심이 막아내야 합니다. 막아내야 합니다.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체포조가 들어갔는데 100만 애국 국민이 똘똘 에워싸가지고 버틸 수 있게 버텨야 합니다. 그게 기한이 1월 7일이죠.
네.
그때까지 버텨야 합니다. 윤통은 왕자를 썼으니까 버텨야 하면서 우리 애국 국민 100만 애국 국민들이 그 한남동 거기 사저를 똘똘 이렇게 말아서 막아야 합니다. 그러면 인간의 장난질을 천심이 물리칠 수 있습니다. 물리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해냈을 수 있습니다. 1월 7일까지 윤통도 버티십시오. 국민들을 독려해서 버티시고, 자, 1월 4일까지 애도 기간이라 저 광화문의 그 목사님 있죠. 그 목사님 있죠.
전광훈 목사님.
예, 전광훈 목사님이 탄핵 반대 집회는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광훈 목사님 지금 당장 그 100만 그 병력을 이렇게 직결시키십시오. 영시가 준 상책이 하늘의 귀신 천심입니다. 그 백성들, 애국 국민들을 독려를 해서 천심이 몰아주니까 백성은 하늘이고 민심은 천심이니까 이 천심은 인간의 장난질을 막을 수가 있으니까 그 전광훈 목사님께서 결집시켜서 한남동 사자를 꽝꽝 에워싸십시오. 천심으로 인간의 장난질, 그 혹 불면 날아갈, 혹 불면 날아갈 인간의 장난질을 막아내도록 하십시오. 하실 수 있습니다.
법주님께서 그 말씀을 주시니까 이 법주님의 이 말씀이 정말 신의 한 수입니다. 이 과거에 이 정치사적으로 봤을 때 이 민주당 한화갑 대표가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이 체포영장이 떨어졌을 때 이 한화갑 대표의 지지자들이
네.
이 소위 말한 체포수사관들을 막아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결국은 무효화됐던 적이 있습니다.
하실 수 있겠네요. 그런 저희가 있다면 하실 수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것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윤석열 대통령의 이 대통령 경호원들이 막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한 번 정도는 이 청와대 경호실에서 막아낼 수 있지만은 이 두 번, 세 번, 네 번 막아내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 법주님께서 말씀 주신 대로 이 애국 국민들이 특히 이 전광훈 목사가 이끌고 있는 이 태극기 부대들이 100만 부대가 만약에 한남동 윤석열 대통령 관저를 에워싸고 윤석열 대통령을 보호한다면 그것이 곧 민심이고 천심이기 때문에 충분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네. 시간은 누구 편이라고 했죠? 나 윤석열이야의 편입니다. 자, 끝나기 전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우리 그리고 청년밥상에 그동안 후원해 주신 모든 분 하나하나 모든 분들이 저한테 소중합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애국 국민들도 그렇고 연말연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2025년 새해 을사년에 새로운 각오로 새맞이를 하시면서 우리 10만 100만의 우리 애국 국민들이 한남동을 잘 에워싸서 이 인간의 장난질을 천심으로 막아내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인간의 장난질을 천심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해내야 합니다. 우리 해낼 수 있습니다. 해낼 수 있습니다. 막아내야 합니다. 해낼 수 있습니다. 기도로, 우리 기도로 충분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010-8322-5013.